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오늘 할 공략 게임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 저번에도 했던 이제 광고지만 오늘 또 들어왔습니다. 제 이제 화려한 컨트롤에 제작자님이 이렇게 저를 이제 해주셨고요. 저번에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이 게임 일단 모바일 게임인데요. 이게 삼 인칭 액션인데요. 미소녀들 나오고 미소년들 나오고 여러가지 스킬볼로 인해서 여러가지 화려한 액션으로 알피지 게임을 하고 싶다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하는 게임이거든요. 이 게임의 세계관이 저번에도 말했지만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핵융합 기술 발전을 통해서 에스에프 세계관으로 진입하는 게임인데, 이 게임이 이제 문명의 위기로 이제 아포칼립스가 되는 세계관이에요. 뭐 퍼니싱이라는 어 이런 거에 감염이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살아남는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가지고 있고요. 어, 푸린님, 근데 같은 게임 광고를 왜 두 번이나 받으세요? 이럴 수 있잖아요. 똑같은 거 아니에요? 이럴 수 있는데 다릅니다. 제가 오늘 갖고 온 이유, 왜 갖고 왔냐? 일단 첫 번째가 바로 새로운 멤버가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원래 썼던 애들이 루시아, 리브, 린데 왜 연구가, 잠시만요? 왜 연구 빼고 다 눌리지? 제 블루스택의 오류인가봐요. 블루스택 한 번만 껐다 키겠습니다. 좀 당황스럽네요. 제가 왜 또 받았냐? 바로 신규 캐릭터들이 나와가지고 이 캐릭터가 이번에 되게 강하게 나왔어요. 루시아, 어, 심홍지연 십 회 연구로 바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제발! 하나, 둘, 셋! 어, 바로 떴어요. 뭐야? 팔십, 백 개에서 S급 확정 픽업인데, 어, 저 이만큼이나 받았는데, 어, 어, 오늘 한 시간 중에 한 십 분은 저거 돌리려 했는데, 어, 어쨌든, 예, 이렇게 잘 뜹니다. 예. 캐릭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흰색 머리에 이제 빨간색 뿔같이 생겼지만 뿔은 아닌 기계, 빨간 눈까지 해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이제 이 친구가 스킬이 굉장히 화려해요. 보이죠? 개멋있죠 지금. 이게 기본 공격이에요. 다다닥 창 총! 이게 기본 공격이에요. 캐릭터들마다 조금씩 스킬 효과가 다르잖아요. 이제 이게 스킬볼이라는 건데, 이 게임은 스킬볼이 약간 어떤 식으로 써야 되냐면요, 테트리스 마냥 약간 이렇게 하나를 없애주면 세 개가 모이죠? 그러면 더 세집니다. 예, 원래는 요 스킬인데 이 데미지가 훨씬 더 뭔가 업그레이드. 그 다음에 이걸 누르면 큐티 스킬. 어, 이제 이 캐릭터의 스킬 중에 좋은 거는 두 가지 색깔이 세 개씩 있어야 돼요. 그럼 지금 됐죠? 이 파랑색과 그 다음에 이 파랑색 쓰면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파랑색 스킬을 세 개를, 그 다음에 아무거나 노란색이든 빨간색이든 스킬을 세 개를 연달아 쓰면 스킬이 탕, 탕 이렇게 나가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어, 이게 얘 이제 저격, 건강의 의지. 그 다음에 얘 궁극기는 띵 땅똥 땅! 예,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 신캐 루시아. 그 다음에 이제 얘 같은 애가 여기서 숙소, 이제 이 숙소에는 이 세 명이 살고 있거든요. 쫓아내. 얘네들이 쫓아낼 수 있지 않나? 얘네 못 쫓아내요? 야, 너 나가. 얘 이렇게 들 수 있거든요. 아, 입주해서 얘를 이렇게 쫓아내고 얘를 넣자. 신캐를 저는 우선시하기 때문에 이제 애정 표현으로 이렇게 쓰다듬어 줄 수도 있어. 좋아해. 귀여워. 얘가 보좌관이면 여기 선물이 있어서 얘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게 되면은 이렇게 호감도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무기 같은 경우 이거 시, 무기가 여기서 파나? 여기다. 이게 조합 교체를 하면 되기 때문에 이게 홍련직업일 겁니다. 그쵸? 이 검이 이제 신캐 검인가봐. 아, 맨 아래 이거 아니에요? 어, 벌써 나와버렸는데 나 육성이? 과연? 안 나왔어요. 안 돼! 다른 어 잠시만요. 아, 저기 아까 육성 나왔는데. 아, 나 억울해. 제발 홍행! 어, 나왔다! 아, 근데 이게 되게 안 나오진 않네. 되게 잘 나오네. 아, 육성의 칼은 얼마나 강할까. 어쨌든 이제 한번 전투 한번 보죠. 검도 뽑았겠다. 신캐도 뽑았겠다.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봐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전투입니다.
私を見た者、深淵に消えるのよ。
야, 멋있다. 그냥 나올 때부터. 아유. 아야야유.
少し
제 캐릭터 레벨업을 안 시켰군요. 이러면 데미지로 삼천이네. 야, 나 강해져서 돌아왔어. 넌 뒤졌다 임마.
深淵に飲み込まれ
여기 들어가서 아까 뭐라 했죠? 파랑색, 빨간색, 궁까지 쓰면 마무리.
の業火で全て終わらせてあげる。
이지.
私の力になる。
지금 좀 쉬운 걸 깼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이번에 극지의 어둠이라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극지의 밤 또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얘 같은 경우는 이 잡몹들도 잡몹들인데 불구하고 일단 피하고 들어와서 얘랑 얘랑 쓰면 와, 화려하다. 피하고 그 다음에 파란색 모아줘. 파란색 모아주고 그냥 멀리서 때려주면서 완벽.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와, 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총 차차. 예, 이렇게 스킬 볼 형식을 통해서 되게 빠른 템포로 컨트롤을 하면서 여러가지 스킬의 다양성으로 게임을 깨는 게 이제 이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私を見た者は
눈이 즐겁죠. 그래서.
푸린님 캐릭터 달릴 때 뒷모습이 너무 야하네요. 눈이 즐거워요. 우와.
아, <laughs> 그래요? 그리고 이제 보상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레벨업 해주는 보상들을 다 줘요. 그래서 이것들로 레벨업을 하거나 이런 뭐 캐시 같은 블랙카드도 주기 때문에 게임을 하다 보면 딱히 다 얻을 수 있어요. 오, 이 자식! 만카이! 울어라 호갱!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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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식 세계 들어오고 궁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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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발 사발! 커트. 후. 이제 십오가 이제 오늘 제가 하는 거의 마지막이거든요. 아, 다 클리어하는구나 이게. 아, 깜짝이야! 오! 아, 저기 말하고 있는데! 너 뒤졌다. 파랑색 파랑색. 음, 이거 키고 힐 받고 피하고 의식세계 들어와서 노랑색 한번 써주고 공중폭격 같이 날려주면서 피해주고 피하고. 음, 나도 이걸로 때리면서 피할 거야. 음, 피했어. 마지막까지. 따라가서 때려주면서 피하고 의식세계 들어와서 얘 쏜 다음에 힐 받고 딱 끝나는 타이밍에 궁까지 한 번 더 연속기 이어, 이어주고 노란색 바꿔준 다음에 모아놨던 스킬 하면서 거리 벌려주고 빨간색 쓰면서 파란색 어, 삼 타 만들어준 다음에 의식세계로 들어와주고 파란색에 힐까지 받으면서 다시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파란색 들어와서 스킬 모은 것도 다시 한번 피해주고 빨간색 바꾸고 그 다음에 이거 휴지 스킬로 신캐로 다시 때려준 다음에 여기서 피하면서 다시 들어오면 마무리.
消えるのよ。
후, 이것이 푸지컬.
存分に楽しいの。
광고주님 보고 계십니까? 제가 이 게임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면 극지의 밤 십오까지 all clear! 극지의 밤을 쉽게 깨버리면 저보고 이제 지옥 모드까지 깨시라고 하더라고요. 저보고 이제 지옥까지 가시라고 한 통의 오리에 들어가서 고문의 여인에서 고민, 고문 좀 당하라고 이제 난이도는 카오스 이상으로 해서 지옥까지 한번 깨보시라고 합니다. 뭐? 별게 있을까요? 그 앞이 지옥이라고 하더라도 걸어 들어가는 것이 와타시다. 덤벼라 촉수녀! 얘 같은 경우는 이게 띵 하면 피해주면 돼요. 이렇게 띵, 촉, 아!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왔죠?
深淵に飲み込まれ
피해주고 힐 받고 이 안에 있을 때는 시간이 느려지기 때문에 이때 개패야 돼요. 그래 제가 안 맞고 쓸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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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럼 이제 이 페이지거든요.
私を見たの。
바로 들어가서
深淵に消え、深淵の
월화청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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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하고 빨간색 들어가고 파란색 하고 그 다음에 이 다음에 큐디 스킬까지 흰 스킬 넣고 여기 들어간 다음에 여기 들어갈 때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다시 하고 들어가고 들어가서 붕
私を見たの。深淵の業火で全て終わらせてあげる。
거의 다 잡았죠? 얘로 마무리 짓고 공중폭격까지 같이 때려주면 끝.
私の力はどう？存分に楽しいの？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카오스 난이도로 깨서 이제 지옥, 진짜 지옥이거든요 이거. 저도 지옥 처음 해봐가지고. 피야! 오케이, 들어갔죠? 파랑색, 빨간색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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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거 피해야 돼요. 이거 한번 다시 이 페이지. 여기 갇혔을 때는 일부러 제일 쓸모없는 캐릭터로 얘를 버려. 미끼로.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요 안에 들어왔으니까 들어와서 빨간색 모아주고 그 다음에 궁까지.
深淵の業火で全て終わらせてあげる。
그 다음에 얘를 바꿔. 삼매 모아주고 큐지 스킬 한번 써주면서 어차피 큐지 스킬 문제니까 그 다음에 스킬 궁! 그 다음에 얘도 궁 바로 피해주면서 스킬. 그 다음에 큐지 스킬 계속 섞어주고 스테이지 꼭 종료. 시간 하나 깨야 시간 하나 깨야 시간 하나 깨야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뭐 맞았어. 안돼, 죽었어. 안돼, 얘 죽었어. 너 할 수 있어. 여기서 죽을 수 없다. 힐 한번 받아. 힐 한번 받고 궁까지. 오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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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랴. 피하고 피하고. 아, 못 깼어. 레벨업 하는 거 자존심 상한다. 다시 간다.
뭐 지옥은 지옥이네요. 지옥은 여러분들이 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제가 못 깬 지옥은 여러분들이 직접 도전해보시는 게 훨씬 더 재밌지 않을까. 네, 그리고 어, 이벤트를 하나 보여줄 건데 이게 뭐냐면 요 밑에 보시면 유감 봄의 바람이라는 게 있는데요. 혈청 이천을 소모하게 되면 봄의 바람을 무료로 코딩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벤트는 구월 육일까지 하고 있고요. 아, 멤버의 코딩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옷이 있어요. 스킨도 되게 이쁘게 뽑혀가지고 어, 이 스킨도 되게 이쁘죠? 지금 공짜로 주고 있는 이벤트 옷이 이건데 이게 진짜 이뻐요. 사실 다른 옷들이 이런데 이런 옷보다 지금 이벤트로 공짜로 주는 옷이 제일 이뻐요. 어쨌든 여러분들 여기서 오늘 퍼니싱 그레이 레이븐 신캐릭터 루시아에 대해 소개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도 혹시나 이런 멋있는 액션 같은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플레이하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어차피 플레이를 할 거고 강한 애를 뽑고 싶다면 꼭 이 루시아와 이 홍행을 뽑으십시오. 정말 쌉 간지납니다.